가압류에 대해서는 사실 뭐 설명드릴 게 너무 다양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주식에 가압류할 목적물에 따라서 가압류를 건건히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별 가압류 그 대상 목적물에 따라서 가압류를 신청을 달리 해야 되는데, 일단 지금 음 우선은 이제 가처분에 대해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처분은 어 이거는 이제 A, B가 있으면 B에 대한 권리가 금전이 아닙니다. 금전 이외, 그러니까 뭐 등기, 그 다음에 인도, 물건을 넘겨라 하는 것들, 뭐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, 가장 뭐 정, 전형적인 것은 금지가처분입니다. 금지가처분. 금지가처분 중에서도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A가 B한테 받을 권리가 소유권 이전 등기. 아니 내가 지금 잔금 다 치렀는데 왜 등기 안 넘기냐, 어? 이런 거일 수도 있고, 뭐 예를 들어서 너 임대차 끝났는데 왜 물건 우리 집 안 비워주냐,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만약에 등기가 여기 B한테 있다는 이유로 얘가 C한테 팔아먹으면 안 되니까, 왜냐면 소송이 지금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이행 청구 소송을 하는 걸 전제로 이제 가처분을 하는 건데, 어, 왜냐면 지금 A의, A의 B에 대한 권리는 금전이 아니잖아요. 이게 등기를 받을 권리지. 만약에 이제 이거 A하고 B하고의 계약관계를 해제해서 A가 B한테 준 돈을 그 반환하라 하는 것 같으면 이건 가압류가, 아, 가처분이 아니라 가압류로 신청을 바꿔야 되겠죠. 근데 어쨌든 이 가처분은 처분금지 가처분이 그 전형적입니다. 그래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, 그 다음에 B가 임차인으로서 살다가 월세 다, 월세 다 까먹고 뭐 보증금에서 공제를 해도 지금 밀린 월세가 더 많고 뭐 그런데 어 이제 그 건물을, 주택을, 상가를 뭐 인도해라 이런 소송을 하려고 하는데, B가 C한테 이 전대차를 넣는다든지, 어? 점유자가 바뀌어버리면은 이 B한테 판결받은 걸 가지고 C한테 하기는 힘들거든요. 뭐 다른 또 뒤에 이제 복잡한 다른 그럴 때를 대비해서 뭔가가 있긴 한데 그거는 차치하고, 그러면 이제 점유 이전 금, 금지 가처분 뭐 이런 거, 이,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마찬가지로 가처분을 할 때도 첫 번째 가처분을 할 때도 먼저 법원이 어디냐, 법원을 먼저 중심적으로 생각하시고, 그 다음 내 권리가 뭐냐, B에 대한 권리가 뭐냐, 그리고 왜 그뭐 해야 되느냐, 보존의 필요성이죠. 아니 지금 내가 이걸 그 가처분 팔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가처분인데, B가 이제 팔지 못하도록, 그러면 이걸 해야 될 필요성. 아니 이 지금 이거, 이걸 넘겨주면 B한테는 다른 재산이 없거나, 그리고 이제 A가 원하는 권리를 이제 완전하게 취득을 못한다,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담보 제공이 똑같습니다. 이것도 가압류하고 담보 제공은 처분금지 가처분 같은 경우는, 부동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가처분 하려고 하는 권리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점유금지 가처분 이런 걸 할 때는 오 퍼센트 정도 이제 현-, 저 현금으로 내든지 보증보험 증권으로 하라고 하는데, 이건 이 비율은 조금씩 법원마다 틀리고 해당 사건의 어떤 이 승소 가능성하고 관련이 지어져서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채권 같은 거를 팔지 못하도록 하는 거, 채권 양도 금지 가처분이나 채권, 음? 양도 금지 가처분 이런 거를 할 때는 담보 제공이 어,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가압류보다는 싸게 나오, 아니, 낮게 나오는데, 어, 이것도 역시 뭐 그 담보 제공이라고 하는 이게 빠질 수가 없고, 우리가 소송을 하면서 승소할 걸 뭐 예상은 하지만은 재산을, B의 재산을 묶어 놔야지 나중에 회수를 할 수 있으니까 가처분을 하는 것인데, 사실 이런 비용들을, 이런 비용들을 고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넉넉하면 뭐 지급하는데 문제 없고 나중에 소송 끝나고 반환 받으면 되는 문제지만, 일반적으로는 이런 돈들이 상당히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가처분은 그 기억해야 될 것들이 돈 받을 권리가 아닌 권리다라는 것이고, 마찬가지로 그 권리에 대해서 증거자료를 설명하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왜 그렇게 팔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담보가 액수가 어떻게 될지를 예상을 해보시고, 그리고 이제 시중에 많이 돌아다니는데 인터넷이나 뭐 법원 민원실 가도 가처분 신청서 양식 주세요 하면 다 되는 건데, 보통은 이제 변호사한테 이 본안 소송을 맡기니까 가처분 같은 거는 이제 그 변호사 보수에 포함해서 보통 받고 있는데, 그거는 뭐 변호사가 <laughs> 틀린 거라서 그렇습니다. 가처분 이런 거라고 일단 개념만 좀 개략적으로 파악해 두시고, 가처분은 뭐 영업정지 가처분, 즉, 저, 영화상영금지 가처분, 그리고 어, 직무집행정지 가처분, 제가 뭐 상가에 입주자들 대표회의 회장하고 뭐 그런 거 싸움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특정하게 어떤 행위를 중단시키고, 어, 그리고 단행적 가처분이라고 하는데, 딱 그 현재 진행 중인 현상을 막아놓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공사중지 가처분이라든지 이런 것들. 그런 것들은 후일 제가 이제 좀 더 그 준비를 좀 해서 다시 한 번 더 소개 영상을 어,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